당장 일을 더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이런 거 한번 물어볼까요?
너무 운이 좋아요.
예?
하면은 이제 월드 투어까지.
들어보셨나 모르겠다. 아보카도. 갑자기 인기 막 넘치는 막 사랑을 확 받다 보니까 약간 주체하기 힘든 거예요. 그래서 약간 궁금한 건 앞으로 아보카도의 어떤 그 길이, 앞길이 어떻게 될까? 이렇게 막 상승!
매우 이제 운세를 보시려는 거죠?
예.
네, 현재 하늘에서 주는 운이라서
와, 진짜 신기해.
네, 금전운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명성이나 이런 거 얻을 수 있는.
어쨌든 뭐 자리가 이렇게 됐으니 한번 여쭤보겠습니다. 우리 아보카도님. <laughs> 박창근이가 가장 큰 힘을 얻고 있는 forgeuni 팬분들이 있어요. 서로 위로를 주고 위로받으면서 이렇게 잘 갈 수 있을까요?
아버지.
그런 칼 꺼내지 말고 좀 좋게 얘기 좀 해주지.
그래도 박창근 최고다.
좋은 거네. 그거 좋은 거네. 좋네.
그냥 날아가.
무슨 입을 입고 옷을 벗고 아보카도의 모든 물결은 거의 초록색화 되고 있는데 주황색이 다 돼 있습니다. 질문 끝났나? 내가 언제부터 내가 박창근 씨한테 내가 반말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렇게 하자고. 박창근과 그 아보카도 서로 어떻게 될 것 같아요? 내가 봤을 때는 뭐 나쁘지 않아. 나쁘지 않아. 이 둘은 예술로 만났기 때문에 예술로 더 순환하는 사이가 되고 있다. 싸우지 말고 그냥 아보카도 말 잘 듣고 아보카도 조금 점잖게 이제 박창근이 알아야 되니까. 게스트로 한번 출연해 주는 거나 약속은 지킬게. 우리 선의의 경쟁 한번 해봅시다. 아보카도도 승승장구하세요.
자, 마지막으로 우리
파이팅! 파이팅 하세요.